현대 해전에서 적의 레이더는 전파를 발사해 목표물에서 반사된 신호를 포착합니다. 이 신호를 분석해 정확한 위치와 크기를 파악하는 레이더는 전함에게 가장 큰 위협 중 하나입니다. KDDX 구축함이 레이더에 탐지될 경우 적의 정밀 유도 무기에 노출되어 치명적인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이지 않는 것이 생존의 첫 번째 조건이 됩니다. 레이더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스텔스 기술의 출발점입니다. KDDX 구축함은 레이더 전파를 최소화하기 위해 특별한 선체 설계를 채택했습니다. 기존 군함의 각진 구조와 달리 경사진 면과 매끄러운 곡선으로 구성된 다면체 구조는 레이더 전파를 특정 방향으로 집중 반사시키지 않고 여러 방향으로 분산시킵니다. 이는 레이더가 반사 신호를 포착하기 어렵게 만드는 핵심 기술입니다. 경사진 갑판과 함교 설계는 단순히 미학적이 아닌 과학적으로 계산된 스텔스 솔루션입니다. KDDX는 레이더 흡수 재료를 선체와 상부 구조물에 적용했습니다. 이 특수 코팅과 복합 소재는 레이더 전파를 흡수해 열에너지로 변환하거나 내부에서 소멸시킵니다. 램은 철이나 알루미늄과 달리 전파를 반사하지 않아 레이더 탐지를 극적으로 줄입니다. 또한 다양한 주파수 대역의 레이더에 대응할 수 있도록 다층 구조로 설계되어 현대전의 복잡한 위협 환경에 효과적으로 대응합니다. KDDX는 레이더뿐 아니라 적외선과 전자기 신호 탐지도 회피합니다. 배기열을 최소화하는 냉각 시스템과 배기구 설계는 열 탐지를 어렵게 만들고 전자기 차단 기술은 통신 신호를 은폐합니다. 이 모든 기술이 통합되어 KDDX는 다중 스펙트럼 스텔스를 구현했습니다. 실제 테스트에서 KDDX는 기존 구축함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 레이더 탐지율이 감소했으며 적외선 신호도 극히 미미한 수준으로 확인되었습니다. KDDX의 스텔스 기술은 단순히 안 보이는 것 이상의 전략적 가치를 가집니다. 레이더 탐지 범위 내에서도 적에게 발견되지 않음으로써 기습작전이 가능해지고 생존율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는 적에게 불확실성을 주어 전술적 우위를 확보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미래 해전에서 보이지 않는 함정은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것이며 KDDX는 한국 해군이 이러한 미래 전장에 대비한 첨단 기술의 집약체.